여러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바로 일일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오늘은 수많은 생명을 앗아가고 살아남더라도 평생 후유증과 싸워야 하는 무서운 질환, 뇌졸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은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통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매년 약 십만 명이 넘는 사람이 뇌졸중 진단을 받습니다. 이 중 절반 가까이가 후유증을 남기거나 사망에 이릅니다. 뇌졸중은 조금만 빨리 발견했더라면 대부분의 후유증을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분들이 증상을 잘 모르거나 조금 쉬면 낫겠지 하며 시간을 보내다가 골든타임을 놓치고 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뇌졸중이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신호를 놓치면 안 되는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생명을 지키는 단 하나의 판단 기준을 분명히 얻어가실 겁니다. 오늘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종을 켜주세요. 그래야 실질적인 건강 조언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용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시고 아직 충분히 공감되지 않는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셔서 제가 다음에 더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말을 못하고 한쪽 팔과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병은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조금씩 진행되어 오다 어느 날 폭발적으로 드러나는 질환입니다. 의학적으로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세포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손상이 생기는 병을 말합니다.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뉘죠. 첫째는 뇌경색, 둘째는 뇌출혈입니다. 뇌경색은 혈관이 막히는 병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피가 흐르는 통로입니다. 이 통로가 좁아지거나 막히면 피가 흐르지 못하고 결국 그 부분에 뇌세포가 죽게 됩니다. 마치 논밭에 물길이 막혀버려 놓으니 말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뇌출혈은 혈관이 터지는 병입니다. 압력이 높아진 혈관이 버티지 못하고 터지면 피가 뇌조직 안으로 새어 들어갑니다. 이 피가 뇌세포를 짓누르고 손상시키면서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죠. 겉으로 보기엔 두 병 모두 비슷해 보입니다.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얼굴이 비뚤어지는 등 증상도 유사합니다. 하지만 원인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막혀서, 다른 하나는 터져서 생기는 병이죠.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형태든 뇌혈관의 문제로 뇌세포가 갑자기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질환 모두를 묶어 뇌졸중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뇌경색의 가장 큰 원인은 동맥경화입니다. 혈관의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좁아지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막혀버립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등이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또 다른 원인은 피떡이라고 불리는 혈전 때문입니다. 심장이나 다른 부위에서 생긴 피떡이 혈류를 타고 이동하다가 뇌혈관을 막는 경우입니다. 특히 부정맥이 있는 분들이 이런 위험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화에 따른 작은 혈관의 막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모세혈관이나 세동맥이라 불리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점차 굳고 딱딱해집니다. 이 작은 혈관 하나가 막혀도 그 주변의 뇌세포는 순식간에 손상될 수 있습니다. 뇌출혈은 주로 고혈압으로 인한 혈관 손상이 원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높은 혈압이 혈관벽을 압박하면 그 부분이 점점 약해지고 얇아집니다. 결국 어느 날 작은 자극에도 터져버리는 것이죠. 이외에도 동맥류나 혈관 기형 혹은 외상 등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맥류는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다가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터지는 형태로 발생합니다. 뇌경색이든 뇌출혈이든 그 근본에는 생활습관과 혈관 건강이 있습니다. 혈관은 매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움직이는 습관의 결과물입니다. 고혈압은 혈관벽을 지속적으로 압박해 손상시킵니다. 당뇨병은 혈관 내벽을 약화시켜 막힘을 유발합니다. 고지혈증은 기름기가 쌓여 혈류를 막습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운동 부족은 혈류가 정체되어 혈전 형성을 돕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뇌졸중뿐 아니라 심근경색, 치매, 심부전 등 모든 혈관 질환의 공통 원인이기도 합니다. 즉, 혈관을 지키는 습관이 곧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뇌졸중은 무섭게도 대부분의 사람에게 아무런 통증 없이 다가옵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뇌세포가 손상되어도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한쪽이 마비되거나 말이 어눌해지며 증상이 폭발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느낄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몸이 보내는 미세한 신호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손끝이 자주 저리거나 평소보다 말이 느려지고 순간적으로 눈앞이 흐릿해지는 경험, 이런 것들이 뇌졸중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피로라고 넘기지만 사실은 이미 경고가 시작된 것입니다. 실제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입니다. 평소 건강하시던 육십 대 남성분이었는데 저녁 식사 도중 젓가락을 떨어뜨리고 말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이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며 한 시간 넘게 지켜보다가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도착했을 때는 이미 뇌세포 손상이 진행되어 손과 발의 마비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분이 증상 발생 후 십오 분 안에 병원에 오셨다면 지금처럼 불편하게 지내지 않으셨을 겁니다. 이처럼 뇌졸중의 가장 무서운 점은 시간입니다. 몇 분의 차이가 평생의 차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뇌졸중의 대표적인 세 가지 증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두셔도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는 뇌졸중이 찾아왔을 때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은 대부분 갑작스럽게 발생하지만 그 순간에도 몸은 분명한 경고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잠시 어지럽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만 사실은 그때가 바로 생사를 가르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뇌졸중의 대표적인 세 가지 증상만 알아두셔도 위급한 상황에서 즉시 대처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쪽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 의학적으로는 편측마비라고 부릅니다. 전체 뇌졸중 환자의 여든 퍼센트 이상에서 나타나는 가장 흔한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설거지를 하다 갑자기 그릇을 떨어뜨리거나 밥을 먹던 숟가락이 손에서 미끄러지고 다리에 힘이 풀려 옆으로 기울거나 주저앉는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저리거나 감각이 이상한 정도가 아니라 팔이나 다리에 아예 힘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라면 거의 틀림없이 뇌혈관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파스나 찜질로 버티시는데 그러면 이미 늦습니다. 혈류가 끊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뇌세포는 초당 수천 개씩 사라집니다. 두 번째 신호는 얼굴의 비대칭입니다. 한쪽 눈썹이 내려앉거나 입꼬리가 처지고 웃으려고 해도 한쪽만 올라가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흔히 얼굴이 삐뚤어졌다는 표현을 쓰죠. 이는 얼굴 근육을 움직이는 신경이 마비된 상태로 얼굴 절반이 갑자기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거울을 보고 양쪽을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표정이 비뚤어지고 한쪽 눈꺼풀이 축 처져 있다면 그 순간 이미 뇌의 일부가 손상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말이 잘 나오지 않는 증상입니다. 말을 하려는데 입이 따라주지 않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버벅거리고 주변 사람들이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상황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를 언어장애라고 하며 실어증과 구음장애로 나눕니다. 실어증은 머릿속에서 단어를 떠올리는 기능 자체가 손상된 경우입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떠오르지 않고 문장이 머릿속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구음장애는 머릿속으로 말은 하지만 혀나 입술, 성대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 발음이 불명확해지는 상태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단 한 가지라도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확인된다면 그 즉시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뇌졸중일 확률이 칠십 퍼센트를 훌쩍 넘습니다. 증상이 한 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더 이상 기다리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조금 쉬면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실제로 증상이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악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른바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는 상태인데 이는 뇌졸중의 전조로 불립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더라도 앞으로 삼 개월 이내에 다시 큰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사라졌다고 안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고 혈관의 상태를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두통이나 어지럼증만으로도 불안해하시지만 사실 이런 증상만으로는 뇌졸중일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다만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드물지 않기 때문에 평소와 다른 양상의 두통이거나 갑자기 심해진 어지럼증이라면 일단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작은 신호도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실제로 병원 진료 중에도 두통과 어지럼증만 호소하셨던 환자분이 정밀 검사 후 뇌경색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평소와 다르다는 느낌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뇌졸중은 조용히 찾아오지만 한번 닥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즉시 구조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전화를 하거나 약을 먹기 전에 반드시 구급차를 부르는 것이 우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일일구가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흔히 손발을 주무르거나 우황청심환을 먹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혈관이 막힌 상태에서 기다린다는 것은 스스로 뇌세포가 더 많이 죽도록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세 시간 안에만 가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뇌졸중의 골든타임은 분 단위로 계산됩니다. 응급치료는 증상 발생 후 길어야 네 시간 반 이내에 시작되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 시간을 넘기면 혈관을 열어주는 치료를 할 수 없게 되고 손상된 뇌세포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머뭇거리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환자를 차로 직접 데려가려 하기보다는 구급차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이동 중에도 전문 인력이 산소 공급이나 응급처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이 몇 분 빠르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병원에 도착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보면 증상 발생 후 두 시간 이내에 도착한 환자들은 대부분 회복률이 높고 후유증이 적었습니다. 반면 네 시간 이상 지체한 환자들의 경우 절반 이상이 한쪽 팔다리에 마비나 언어 장애를 평생 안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무섭게 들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빠른 대처가 곧 생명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뇌졸중은 치료법이 없는 병이 아닙니다. 단지 늦으면 치료할 기회를 잃는 병일 뿐입니다. 몸이 보낸 신호를 즉시 알아차리고 행동한다면 대부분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즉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얼굴이 비뚤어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만 기억해 두십시오. 이 세 가지는 생명을 지키는 최소한의 경고등입니다. 지금 당장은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뇌졸중은 나이와 성별, 체형을 가리지 않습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멀쩡해도 갑자기 찾아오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뇌졸중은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증상을 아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증상으로 병원에 도착한 뒤부터는 모든 것이 속도전입니다. 뇌졸중 치료는 한마디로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응급실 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의료진은 동시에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합니다. 먼저 환자의 증상이 언제 시작됐는지를 가장 먼저 묻습니다. 정확한 시간을 알아야 어떤 치료를 할 수 있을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증상이 발생한 지 네 시간 반 이내라면 혈관을 뚫는 응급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넘기면 이미 손상된 뇌세포는 회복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의료진은 도착하자마자 뇌의 상태를 빠르게 확인하기 위해 뇌컴퓨터 단층 촬영, 즉 씨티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 검사를 통해 혈관이 막혔는지 터졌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씨티로 명확히 구분이 어려운 경우에는 엠알아이를 시행하여 손상 부위를 더 정밀하게 확인합니다. 검사와 동시에 혈액검사, 심전도, 혈압 측정 등이 이루어지며 이 모든 과정은 수십 명의 인력이 분 단위로 움직이며 진행됩니다. 이렇게 검사를 마친 뒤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두 가지 치료 방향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는 막힌 혈관을 다시 열어주는 치료입니다. 이를 혈관 재개통 치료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혈전용해제 주사가 있습니다. 혈관을 막고 있는 피떡을 녹여서 혈류를 회복시키는 방법입니다. 단, 이 주사는 증상 발생 후 길어야 네 시간 반 이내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넘기면 오히려 출혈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혈관 안으로 직접 도관을 넣어 혈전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허벅지의 대퇴동맥을 통해 미세한 관을 뇌혈관까지 밀어넣은 다음 막힌 부분을 기계적으로 잡아 빼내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증상 발생 후 여덟 시간 이내에도 시도할 수 있지만 역시 빠를수록 성공률이 높습니다. 뇌출혈의 경우에는 치료 방향이 전혀 다릅니다. 피가 고여 뇌를 압박하고 있다면 그 피를 제거해야 합니다. 출혈량이 많거나 뇌압이 높을 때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머리를 열고 피를 제거하거나 터진 혈관을 묶어 더 이상 출혈이 생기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이처럼 뇌경색과 뇌출혈은 치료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어떤 유형의 뇌졸중인지 정확히 구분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이 초기 응급치료가 끝나면 환자는 중환자실이나 뇌졸중 집중치료실로 옮겨집니다. 여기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심전도, 혈압, 산소포화도, 호흡 상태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급성기에는 언제든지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전체 뇌졸중 환자의 약 오분의 일 정도는 발병 후 일주일 이내에 다시 증상이 악화되는 조기 신경학적 악화를 겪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의료진은 혈압을 세밀하게 조절하고 필요한 경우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투여합니다. 또한 혈당과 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관리합니다. 이 시기에는 환자 본인뿐 아니라 가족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으로 환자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차분하게 곁을 지켜주는 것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급성기를 잘 넘기면 이제 본격적인 입원 치료와 원인 규명 단계로 들어갑니다. 의료진은 뇌졸중이 왜 생겼는지를 찾기 위해 심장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 혈액 검사 등을 진행합니다. 부정맥이 원인인지, 고지혈증이나 당뇨가 문제인지, 혹은 혈관 자체에 기형이 있었는지를 확인합니다. 원인을 알아야 재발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 과정은 닷새에서 일주일 정도의 입원 기간 동안 이루어집니다. 이 시점이 되면 환자의 상태에 따라 장기 치료 계획이 세워집니다. 어떤 약을 계속 복용해야 하는지, 추적 검사는 언제 해야 하는지, 재활치료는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는지 등이 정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후유증입니다. 팔이나 다리에 마비가 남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회복되지 않을까 봐 걱정하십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꾸준한 치료와 재활을 통해 예전처럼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됩니다. 병원 통계에 따르면 치료 후 석 달이 지나면 절반 이상, 일 년 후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손상 부위가 넓거나 치료가 늦어진 경우에는 장애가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기에 치료를 시작한 환자일수록 회복률이 훨씬 높습니다. 뇌졸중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이미 손상된 뇌세포를 되살릴 수는 없지만 남아있는 세포들이 그 기능을 대신하도록 만드는 것이 재활의 핵심입니다. 즉, 살아남은 뇌세포가 죽은 세포의 역할을 배우게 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초기 치료 이후 바로 재활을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몸이 회복되고 나서 운동해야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가능한 한 빨리 움직이고 자극을 주어야 회복이 빠릅니다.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를 보면서 물리치료, 언어치료, 작업치료 등을 병행합니다. 처음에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지만 반복 훈련을 통해 점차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과도한 재활은 오히려 다른 부위의 통증이나 근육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 천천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스트레칭이나 관절 움직임부터 시작하고 이후에는 서서 걷기, 균형 잡기, 손 동작 훈련 등으로 단계를 올려갑니다. 언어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언어 치료를 통해 발음과 단어 연결을 연습합니다. 무엇보다 환자 스스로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마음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실제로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환자일수록 회복 속도가 빠르고 재발률도 낮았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완치가 불가능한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뇌졸중은 충분히 관리 가능한 질환입니다. 물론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되돌릴 수 없지만 그 이후의 삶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꾸준한 약물 복용, 정기적인 검사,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재발을 예방할 수 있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한 뒤에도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원에서는 환자와 보호자 모두에게 이러한 교육을 반복적으로 진행합니다. 병의 원인과 재발 방지법을 정확히 알고 실천하는 것이 치료만큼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응급 단계부터 병원 치료, 그리고 초기 재활에 이르는 과정입니다. 뇌졸중은 발병 순간부터 회복까지의 모든 과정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한 부분이라도 소홀히 하면 회복이 더뎌지고 재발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모든 단계가 회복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응급실에서의 한 시간, 집중치료실에서의 하루, 재활병동에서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새로운 인생을 향한 준비입니다. 퇴원을 하면 이제 다 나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병원에서 응급치료를 받고 상태가 안정되더라도 뇌졸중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병입니다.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약 여섯 퍼센트는 일 년 안에 재발하고 오 년이 지나면 열다섯 퍼센트 이상이 다시 뇌졸중을 경험합니다. 이 수치는 병원에 꾸준히 다니며 약을 잘 복용한 환자들만 포함한 것입니다. 만약 치료를 중단하거나 생활 습관을 방심하면 재발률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결국 뇌졸중 관리의 핵심은 퇴원 후의 꾸준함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약을 정확히 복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이 좋아지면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뇌졸중 약은 일시적으로 먹는 약이 아니라 평생 관리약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혈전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하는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 혈압을 안정시키는 약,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 등은 모두 재발을 막기 위한 필수 치료입니다. 약을 중단하면 다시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약의 부작용이 걱정된다면 스스로 끊지 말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들은 환자의 몸 상태에 맞춰 용량을 조절하거나 다른 약으로 바꾸어 줍니다. 두 번째는 정기적인 병원 방문입니다. 퇴원 후에도 일정한 간격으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초기에는 한 달 단위로, 상태가 안정되면 석 달이나 반년 단위로 검사 일정을 잡습니다. 병원에서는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혈류 상태 등을 꾸준히 확인하며 약의 효과를 점검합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이제 괜찮은데 굳이 병원을 갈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지만 뇌졸중은 겉으로 보이는 증상만으로는 내부 상태를 알 수 없습니다. 혈관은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이상이 생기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예, 세 번째는 생활습관의 변화입니다. 병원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무리 약을 잘 먹어도 생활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재발을 막을 수 없습니다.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고혈압입니다. 혈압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오르내리지만 그 변동폭이 크면 혈관이 계속 자극을 받습니다. 따라서 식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짠 음식을 줄이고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을 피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소금 대신 허브나 천연 양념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단맛이 강한 음료나 간식도 피해야 합니다. 당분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방의 종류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기나 버터에 많은 포화지방보다는 올리브유나 들기름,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지방을 섭취해야 합니다. 생선 중에서는 등푸른 생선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튀김류나 패스트푸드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 혈전을 쉽게 형성시킵니다. 음주와 흡연은 절대 금지입니다. 술은 혈압을 급격히 올리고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를 막습니다. 담배 한 개비가 뇌혈관에 미치는 피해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실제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뇌졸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금연 후 단 일 년만 지나도 혈관의 탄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졸중 재발을 막는 가장 확실한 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매일 약 하나를 더 먹는 것보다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더 큰 효과를 냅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로 해야 할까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빠른 걷기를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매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생활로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 이상만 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규칙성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보내는 생활은 혈류를 정체시키고 작은 혈전이 생길 위험을 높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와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증을 유발하여 뇌졸중 위험을 배로 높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혈관 내 지방 축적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체질량 지수는 스물삼 이하, 허리둘레는 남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 센티미터 이하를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마음 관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뇌졸중에 숨어 있는 적입니다. 강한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그래서 퇴원 후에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통해 뇌를 쉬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끝났다는 불안감에서 벗어나 나는 다시 회복 중이다 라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 환자들은 우울감이 줄고 재활 참여율이 높았으며 회복 속도도 빨랐습니다. 가정에서도 재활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집에서도 꾸준히 손과 다리를 움직여 주어야 합니다. 작은 동작이라도 반복하면 뇌의 신경회로가 다시 연결됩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 뇌는 죽은 세포를 대신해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한 시간 정도 천천히 몸을 움직이고 말하기 연습을 하며 스스로의 회복을 돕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또한 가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뇌졸중 환자는 갑작스러운 신체 변화로 인해 우울감과 무기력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때 가족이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며 격려해 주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괜찮아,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라는 한마디가 환자에게는 약보다 더 큰 희망이 됩니다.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꾸준히 관리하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지키면 얼마든지 다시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의 한 걸음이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한 번의 병이 아니라 평생의 관리입니다. 하지만 관리만 잘한다면 여러분은 이 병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뇌졸중이 무엇인지, 어떤 증상으로 찾아오고 어떻게 대처하고 치료해야 하는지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뇌졸중은 단순히 병이 아니라 삶의 습관이 만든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도 치료도 특별한 기술이나 약이 아니라 생활 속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바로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예방의 첫걸음은 자신의 몸을 아는 것입니다. 나의 혈압이 얼마인지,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떤지, 혈당이 정상 범위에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건강 지표를 모른 채 살아간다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라고 생각하십시오. 검사 결과가 나쁘게 나왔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나를 지키기 위한 기회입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혈관 질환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건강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하고 담배를 끊고 충분히 쉬는 것, 이 단순한 행동들이 쌓여 혈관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쯤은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반복되면 언젠가 혈관은 그 빚을 되돌려줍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루에 단 십오 분이라도 걷고 짠 음식을 줄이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진다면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많은 뇌졸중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쓰러진 뒤 다시 일어나 직장에 복귀하신 분들도 있고, 한 손이 마비된 상태에서도 그림을 그리고 악기를 배우며 인생을 새롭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가능해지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다잡고 자신을 믿었던 분들이 결국 삶을 되찾았습니다. 뇌졸중은 한 번의 위기이자 인생의 방향을 다시 정리할 수 있는 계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건강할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모른다고 하죠. 그러나 한 번 병을 겪고 나면 아침에 눈을 뜨고 손을 움직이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 병은 삶의 속도를 잠시 멈추게 하지만 동시에 더 깊은 감사와 성찰을 안겨줍니다. 뇌졸중 예방을 위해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한 번은 혈압을 재고 기록하십시오. 숫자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큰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하루 한 끼라도 짠 음식을 피하고 식탁 위에 소금통을 치워두십시오. 셋째, 하루 십오 분이라도 걸으십시오. 걷는다는 것은 혈관을 열고 뇌로 가는 혈류를 살리는 가장 단순한 치료입니다. 넷째, 충분히 주무십시오. 수면 부족은 혈압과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일찍 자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의 기본입니다. 다섯째, 마음을 관리하십시오. 분노와 걱정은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고 자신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다섯 가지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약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꾸준함만 있으면 됩니다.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랜 세월의 생활 습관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선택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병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며 나는 이미 늦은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뇌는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난 기관입니다. 손상된 세포를 대신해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지는 현상을 뇌의 재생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은 나이와 상관없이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제의 잘못된 습관이 오늘을 만들었다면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뇌졸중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병을 겪었다는 것은 이제 내 몸을 제대로 이해하고 관리할 기회를 얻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매일 작은 변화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지켜줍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면 가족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부모님께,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혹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한다더라 하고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뇌졸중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알고 있고 대처할 수 있으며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뇌졸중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결과입니다. 건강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자신의 뇌를 지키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매일 새롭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끊임없이 피를 흘려보내며 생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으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는 다시 건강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뇌가 늘 건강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